어떤 것 같아요?
뭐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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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너무 예쁜 차고, 네.
아, 그래요? 야, 악플을 두려워하는 저 모습.
Cover it up, you like to play your own game. Cover it up, don't let them know what you're thinking. I bet you never tell them how it feels. I bet you never even try to be real. Cover it up, you like to play your own game. Cover it up, don't let them know what you're thinking. I bet you never tell them how it feels. I bet you never even try to be real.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오늘은 또 어마무시한 녀석을 제가 또 갖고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 엄청나게 덥네요. 안 더워요?
더워요.
아, 땀이 그냥 주룩주룩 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촬영하는 날이 바로 제 생일이에요.
와.
<laughs> 생일인데 이렇게 열심히 나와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물론 뭐 다 눌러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안 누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E63AMG, 바로 E63AMG 차량인데 쉬운 녀석은 사실 아니에요. 일단 AMG에 대해 설명을 잠깐 하면 옛날에는 AMG가 되게 간단했어요. 그냥 뭐 S클래스로 하면 S500, S600에 뭐 AMG 모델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명칭도 통일했어요. 뭐 55AMG, 63AMG 이렇게 통일했는데 지금은 다운그레이드도 많이 되고 모델이 워낙 많으니까 AMG도 종류가 되게 많은 거예요. 뭐 43AMG, 45AMG, 지금 이제 최근에 나오는 53AMG, 그 다음에 63AMG 등 정말 다양한 AMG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외우기 힘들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옛날에는 AMG라고 하면 굉장히 희소했어요. AMG면 와, 이 차 막 이랬는데 요즘은 AMG가 되게 많아지고 또 다양해지면서 희소성에 대한 부분은 많이 사라졌지만 그만큼 또 다양한 트림의 모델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 소비자들한테 이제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서브 브랜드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벤츠에서 총 두 가지가 서브 브랜드가 있어요. 하나는 럭셔리 브랜드라 그래가지고 럭셔리 모델에만 들어가는 마이바흐. 원래 마이바흐가 그 비싼 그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더 이상 출시를 단종을 시키면서 그 마이바흐라고 하는 이 name들을 벤츠에 녹였어요. 벤츠 마이바흐 이러면 벤츠 모델에서도 최고의, 벤츠가 또 럭셔리하잖아요. 그 럭셔리의 끝이 마이바흐거든요. 그러니까 그 마이바흐 모델을 보면 벤츠는 최고의 럭셔리다 라고 보면 되고, AMG는 벤츠의 고성능을 담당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진짜 자리 잘 잡은 거죠. 마이바흐 럭셔리, AMG 고성능. 근데 얘는 고성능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거의 끝판왕이에요. E63AMG. 어쨌든 이 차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한번 또 설명을 해보죠. 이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best selling car예요. 벤츠에서도 가장 판매량이 많고 인기도 많고 뭐 수입차로 따져도 거의 뭐 탑을 찍는 베스트 판매량을 보이는 그런 차종입니다. 근데 얘는 그 차종 중에 가장 high trim, 제일 고성능 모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원래 AMG도 얘도 얘 말고 얘 밑에 E43 AMG가 있는데 얘는 가격이 한 1억 1천 정도 하고 6기통에 401마력의 성능을 보여줘요. 제로백은 4.6초 정도 보여주고 가격은 1억 초반. 근데 얘는 걔보다 더 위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1억 5,400, 거의 4천만 원 더 비싸고, 똑같은 모델이지만 걔는 6기통, 얘는 무려 8기통이 들어가요. 마력수는 571마력, 거의 170마력이 더 강력하죠. 제로백도 얘는 무려 3.5초예요. 3.5초면 거의 그냥 슈퍼카거든요. 그냥 이게 밟았다 하면 튀어나가고 무서운 녀석이에요. 딱 처음 봤을 때 이거 그냥 우리 엄마 차 같이 보인다 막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냥 동네 마시는데, 근데 얘는 무시무시한 녀석이 숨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외관을 한번 둘러보면 앞 범퍼도 비슷해 보이지만 차이가 있어요. 그냥 일반 E클래스랑 딱 옆에 대놓고 세워놓으면 조금 뭔가 다르면서 얘가 좀 세련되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AMG 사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어요. 그냥 좀 얘가 좀 더 모르게 세련됐네? 나는 평범한 E클래스가 싫어. 이래서 고성능을 좋아하진 않지만 멋진 디자인, 매력적인 디자인의 AMG 구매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일단 이 그릴이 일반 E클래스랑 좀 달라요. 이 B클래스는 뭐 두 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다른데 얘는 좀 더 샤프하죠. 그 다음에 좀 더 공격적인 디자인이고, 여기가 원래는 그 반자율 주행의 레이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막혀 있고 센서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이거 안 들어가 있는 거는 여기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요. 그냥 벤츠마크 딱 이렇게 구멍 뚫려 있는 거고, 여기 에어덕트 부분이 더 downforce랑 엔진의 열을 식혀주기 위해 좀 더 커요. 더 많은 공기를 이쪽으로 빨아들이면서 엔진의 열을 식히죠. 그리고 이 본넷이 얘가 여기에 좀 더 튀어나왔어요. 일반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여기가 튀어나오지 않고 그냥 평범해서 둥그스름한데 얘는 볼륨감이 좀 더 뻥긋하게 나왔죠. 이게 일반 E클래스 자주 보지 않아요? 어떤 것 같아요? 비슷해요 그냥? 이게 봐봐, 이게 만두씨의 특징이 있어. 자기가 좋아하거나 흥미 있는 차면 막 참여를 열심히 해서 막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다시.
렉서스.
어떻게 알았어요?
왜 몰라요?
흥미가 딱 없잖아요. 그럼 표정부터 딱 보여. 얘 못 보여주는 게 <laughs> 그냥 뭐야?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더워서 그래요, 더워서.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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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 너무 예쁜 차고, 네.
아, 그래요? 야, 악플을 두려워하는 저 모습. 이제 옆에 하이라이트가 또 있죠. 바로 이 레터링인데, E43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V6 bi-turbo가 들어가 있는데 얘는 무려 V8 bi-turbo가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난 녀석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8기통. 그리고 얘는 카본 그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 사이드 미러랑 실내 트림이 다 카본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좀 더 유니크하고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죠. 그리고 이 휠도 43이랑 다르죠? 43이랑 또 디자인도 다르고요. 또 뒤로 가볼게요. 뒤로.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힘드네요. 아, 땀이 줄줄 나요. 일단 후면부로 오면 이 카본 스포일러, 이런 또 유니크한 엣지가 또 필요합니다. 예, 뒤에 보면 이런 카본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고, 가장 중요한 거 AMG E63, 이런 또 요만의 또 매력이 있죠, 이 레터링에. 근데 원래는 보통 옛날에는 여기에 이렇게 안 달려 있고 E63AMG 이렇게 예전에 됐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제 신형으로 넘어가고 풀 체인지 되면서 AMG가 앞에 붙고 E63이 뒤로 가요. 그러니까 AMG를 좀 더 강조하고 이제 차 name은 뒤로 보내가지고 AMG를 좀 더 부각시킨 느낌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각 머플러 팁의 그 듀얼 머플러를 되게 좋아해요. 디자인적으로 너무 예쁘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게 일반 그 E클래스에서 볼 수 없는 이 63만에 가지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왔으니까 트렁크도 한번 또 봐야죠. 트렁크 골프백 4개 들어가죠, 이거? 이런 저기 탄 사람들은 골프백 4개랑 bolster 그 옷가방 있거든요. 그 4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들어간다고 하고, 아, 더워요. 일단 외관 리뷰는 이걸로 마무리하고 실내 들어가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 패밀리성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E클래스랑 똑같은 바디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운전하면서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E클래스를 사려고 하는 분들은 패밀리카를 타면서도 고성능 차를 원하는 분들이 많이 원해요. 그렇게 만들어진 포커스고, 그래서 뒷좌석을 중요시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뒤에 사람들을 태워야 되니까. 근데 되게 넓어요. 그냥 E클래스랑 똑같아요. 게다가 여기 들어가 있는 가죽은 나파 가죽이라 그래가지고 샤넬 그 만드는 백 들어가는 그 가죽이 있거든요. 그 가죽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그 질감이 되게 좋아요. 푹신푹신하고, 물론 뭐 시트가 푹신푹신 안 하다 그러면 이상한 거긴 한데 푹신푹신하네요. 왜냐면 내가 그런 명품을 그렇게 좋아하지가 않아요. 뭐 샤넬이건 나발이건 뭐 가죽은 다 똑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나는 또 중요한 거, 벤츠가 자랑하는 게 또 있죠. 뭐 부메스터, 이 오디오가 또 비싼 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얘가 비싼 만큼 그 값어치를 사실 해요. 어쨌든 비싼 녀석이란 거. 근데 되게 넓네요. 자리도 넓고 여기 독립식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좀 더 시원하고. 어쨌든 이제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뀐 벤츠 키가 되게 이뻐요. 여기 보면 이게 벤츠 바뀐 키인데 예전 키는 약간 좀 뭉툭하거든요. 근데 신형으로 바뀐 키가 또 예쁘고, 여기에 또 키를 꽂아 놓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휴대성도 편하고 되게 좋네요. 그리고 AMG 차량들을 타면 일단 이 스티어링 휠이, 이 D컷 스티어링 휠이 너무 예뻐요. 딱 잡아도 아, 이쁘다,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거고, 그 중에서도 이 AMG steering wheel은 더 매력적이고, 저는 이 손잡이 부분에 알칸타라가 들어가는 걸 더 좋아해요, 사실은. 근데 이게 싫어하는 분들이 또 있어요. 왜냐면 이제 그립감은 좋은데 이게 땀 차거나 이게 좀 나중에 지금 해지면 조금 좀 없어 보여요, 사실. 근데 좀 그렇지 않고서는 굉장히 또 매력적이다 라고 사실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E63 AMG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잠깐 뒷좌석에 설명했지만 패밀리카를 원하는 소비자들이 선택하는 차예요. 세컨 car 없이 그냥 메인 카로 이 차를 타면서, 이 차를 운전을 하면서 평상시에는 데일리 카로 쓰고, 그렇지 않을 때는 정말 내가 달리자 이래서 달릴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할 수 있게, 달릴 수 있게 만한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 차를 원할 때 이 차를 사실 원해요. 왜냐면 571마력에 제로백 3.5초면 괴물 같은 녀석이군요, 진짜.
오, 엄청난 엄청난 놈이에요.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어정쩡한 애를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얘 가격이 1억 5,400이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S350을 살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비싼 금액이란 말이에요. S클래스도 볼 수 있는 가격인데, 물론 뭐 한 대밖에 뭐 살 수 없다라고 하면은 이 차를 사는 게 어떻게 보면 맞지만 저는 솔직히 그걸 추천을 안 해요. 제가 예전에 CLS 63 AMG를 실제로 탔었어요. 그때는 이제 메인 카로 그 차를 타려고 샀었는데, 그 당시에는 우리 애가 이제 어리고 첫째밖에 없어가지고 뭐 크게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CLS 63 AMG 샀는데 뒷좌석이 너무 좁아요. 그리고 좀 어정쩡한 거예요. 뭐 무슨 성능이 그렇다고, 물론 엄청 퍼포먼스적이긴 하지만 태생적으로 4도어 세단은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운전의 재미를 느끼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냥 빠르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엄청 퍼포먼스적인 걸 보여준다 해도 그 태생적인 한계, 그리고 몸으로 엄청 와닿지가 않아서 좀 아쉬웠어요, CLS가. 그래서 저도 CLS를 팔고 그냥 차는 세단은 무조건 편해야 돼, 그래서 S350을 샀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클래스가 많이 판매가 돼요. 사실 엄청 많이 판매가 되는 차인데 얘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요. 1억 5천을 줬는데 얘나 7천만 원짜리 E200, E300이나 사람들은 그냥 뭐야? 이 클래스네? 이거예요, 이거. 야, 나는 얘보다 두 배나 비싼 E63이야 이래도 사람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아주 미치고 환장할 일이죠. 나는 <laughs> 비싼 돈을 줬는데. 물론 그런 놈들도 있어요. 그냥 나는 내가 만족하면서 타니까 아무 문제가 없어. 하지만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절대 그건 용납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아쉬웠어요. 물론 외관적인 디자인과 뭐 달리는 퍼포먼스, 그리고 좀 부분적으로 요즘에 또 아까도 얘기했듯이 AMG를 알아본 분들이 많아서 예전만큼 모르지는 않지만 그래도 보통 일반 분들이 봤을 때는 그냥 E클래스예요. 예전과 달리 많이 판매가 또 되니까 더 모르는 것도 있어요. 옛날에는 AMG만 봐도 사람들이 우와 AMG예요, 우와 AMG다 막 이런 약간 좀 이렇게 얘기하지만 AMG 부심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뭐 43도 생기고 뭐 45, 53 이렇게 많아지니까 좀 AMG에 대한 프리미엄이 조금 약간 좀 낮아지고 희소성이 낮아지고 조금 더 대중화되면서 사람들에게 좀 더 다가간, 물론 뭐 이게 엄청 싼 금액은 아니라서 뭐 엄청 대중화했다고 얘기를 하면 좀 욕을 먹겠지만 그렇진 않고 어느 정도 그래도 많이 좀 대중들한테 좀 다가갔다라고 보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얘 가격이 1억 5천이면 내가 만약에 그 금액대에 차를 한 대 산다 하면은 저는 얘 안 사고 그냥 싼 데일리 카, 진짜 연비 좋은 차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사고 저렴한 중고로 스포츠카를 하나 살 것 같아요. 두 대를 운용을 할 것 같아요. 뭐 보험료나 유지비 면에서는 좀 더 있겠지만 좀 더 다운그레이드해서 사면은 훨씬 더 좋거든요. 얘 하나로 하기에는 어정쩡해요. 전 그래서 진짜 이런 어정쩡한 모델을 그렇게 안 좋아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도 아도 저도 아닌 그런 차들을 살 바에는 그냥 색깔이 확실한 차를 나눠서 사라, 약간 이런 게 제 생각이거든요. 왜냐면 1억 5천이면 절대 싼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이 E63 AMG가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되는 모델은 사실 아니에요. 그냥 희소성을 좀 따지고 E클래스지만 더 이쁘고 이러니까 가끔 찾는 건데, 그냥 혼자 타면서 다이나믹하게 달리고 싶다 그럼 C63을 많이 사요. 사실 주력 AMG 모델 C63이 많이 나오고, 약간 컴팩트하면서 좀 더 약간 AMG 느낌을 갖고 싶다 그러면 CLA나 GLA 같은 좀 약간 컴팩트한 AMG 모델을 타고, 야 나는 완전 하드코어 하면서도 막 진짜 럭셔리한 걸 같다 그러면 S63 쿠페 모델 같은 거 타면 되니까 약간 좀 낀 게 있죠. 그 얘보다 더 낀 게 있는 게 CLS63인데, CLS63은 E63보다 그나마 난 게 좀 더 유니크한 디자인의 그 스포츠 쿠페 세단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 있잖아요. 근데 얘는 패밀리형 고성능 AMG. 예전에 살 때도 제가 그 고민을 많이 했어요. E63을 살지 CLS63을 살지 하다가 이제 애기가 어리고 하니까 좀 더 CLS가 더 이쁘게 생겼어요 사실. 그래서 뒷좌석은 중요하지 않고 아 얘가 더 이쁘다 해서 CLS 샀는데, 가족을 많이 생각했다면 CLS가 아닌 E63을 사실 샀어야 됐죠. 그리고 E63은 고성능이지만 패밀리형으로 더 포커스를 맞췄고, CLS 같은 경우는 좀 더 다운그레이드 했지만 더 유니크한 디자인과 더 매력적인 포인트를 넣어서 스타일리시하면서 혼자 타는 약간 이런 느낌, 그 다음에 그러면서 럭셔리, 약간 이렇게 선을 확실히 나눠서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편해진 것도 같더라고요. 이제 주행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컴포트 모드, 뭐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는데, 컴포트를 모드를 누르면 S클래스에 들어가는 에어서스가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 지금 운전해도 물론 세팅이 그랬으니까 그렇긴 하지만 되게 편해요. 부드럽고 편하고 그냥 이 클래스예요. 진짜 더 승차감도 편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고, 게다가 얘는 8기통이라 연비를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실린더 컷이라고 하는 기능이 들어가요. 그 실린더 컷은 뭐냐면, 얘가 8기통이지만 달리지 않고 그냥 정속 주행하고 얘가 굳이 이 8기통을 다 안 써도 된다고 생각을 했던 주행 그런 패턴이 나오면 얘가 4기통을 줄여버려요. 그리고 4기통만 주행하기 때문에 연비가 효율이 굉장히 좋아지죠. 그래서 얘가 사실 263이 달리지만 않으면 연비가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악셀을 밟으면 또 이제 달릴 때는 풀로 그냥 8기통을 다 쓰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제일 킥포인트가 뭐냐면, 이런 실린더 컷을 사용을 했을 때 4기통과 8기통과의 이질감이 좀 없을 수가 없어요. 이질감이 좀 있는데 그런 이질감이 많이 사라졌어요, 얘는. 그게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스포츠 모드를 두게 되면 여기 그 다이나믹 시트라 그래가지고 그 시트 여기 그 코너 돌면 여기가 나와서 꽉 잡아줘요, 시트가. 이게 옛날에 내가 타던 그 CLS63 초기 모델은 그게 없었는데 이후에 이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일단 스포츠 모드를 놨을 때 반응이 AMG 서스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확실히 단단해지는 이 차이가 느껴져요. 그런데 스포츠 모드에서는 의외로 큰 변화가 없어요. 그냥 뭐 배기음도 좀 더 커지는 것도 아니고 RPM이 좀 더 빨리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약간 좀 어정쩡한데, 스포츠 플러스로 하면 확실히 좀 느낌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가변식 배기가 있어가지고 배기음이 좀 커져요. 옛날에는 AMG라고 했으면 이 배기가 AMG 그 자연흡기 때 아직도 기억나요. V8계통 6300cc 자연흡기 AMG. 저는 그게 AMG 로망이었거든요. 오, 소리 좋은데요? 저 소리 좀 깔라고 사셨는데, 오, 이 팍, 그 매니폴드 안에서 불규칙하게 터지는 소리 있어요. 다다닥 딱딱딱딱 소리가. 오, 좋은데요? 터보를 달아도 배기음은 AMG다. 좋은데요? 제가 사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는 컴포트랑 저기 스포츠도 살살살 달려가지고 배기음 왜 이래? 뭐 이게 구려? 이랬는데, 오, 야, 여기 소리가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간다! 아, 좋네요. 역시 보통 이런 고성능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후륜이 더 재밌어요. 그 후륜이 왜 더 재밌냐면, 뭐 이건 개인적인 차이긴 한데, 저는 뒤에서 좀 밀어주는 느낌, 롤러코스터처럼 빡 밀어주는 느낌이 좋아요. 근데 얘는 4륜구동이에요. AMG들이 다 4륜구동이 되는데, 그런 거를 보완하고자 일단 평상시는 4륜구동, 그러니까 33대 67일 거예요. 앞에 33, 뒤에 67의 동력을 넣고 이제 구동을 하는데, 또 눈길에 그 벤츠들이 많이 그 쥐약이에요. 눈길에 벤츠 타고 나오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아서, 저도 지금 그 S클래스가 4륜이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4륜 산 건데, 얘는 4륜 구동이지만 스포츠 모드나 아니면 좀 달렸을 때 특정 부분에서 이제 좀 치고 나가면서 계속 가속이 필요하다 하는 부분, 이렇게 좀 치고 나가서 하는 가속 부분이 됐을 때 앞에 동력 배분을 다 죽이고 뒤로 다 100% 다 줘요. 그러니까 100% 후륜 되는 거예요, 달릴 때는. 그러니까 굉장히 똑똑한 시스템이죠. 똑똑합니다. 저와 다르게 똑똑한 멋진 AMG E63AMG 환상적입니다. 근데 좋은 거는 이제 그래요. 이렇게 뭐 다 좋아요. 좋은데 이제 좀 아쉬운 거는, 그래도 운전에 느꼈을 때, 운전자가 느꼈을 때 큰 재미를 못 느끼겠어요. 저는 사실 솔직히 얘기를 하면 그냥 컴포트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의 그 변화가 확실히 좀 있어요. 있는 건 되게 좋아요. 핸들에 대한 묵직함이 무어지고, 악셀도 밟았을 때 악셀이 묵직해지는 게 느껴져요. 아, 묵직하다. 근데 컴포트를 또 바꾸면 부드러워요. 이 악셀도 가벼워지고 핸들도 부드러워지면서 평소 운전할 때 전혀 문제없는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주죠. 양발 뛰지 않으니까. 그런데 이러면서도 또 스포츠 플러스를 놓으면 그냥 양의 탈을 쓴 늑대가 되는 거죠. 그런 매력을 있지만 좀 아쉽다는 거예요. 이 정도 금액을 주고 이 차를 굳이 사야 하나? 라는 생각. 전 실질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제 기준이에요. 여러분 너무 내가 이렇게 너 내 기준 얘 나빠 이러면은 또 나쁘다고 뭐라고 하고, 좋아 이러면 차를 볼 줄 모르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 기준입니다. 여러분 너무 악플을 쓰지 마세요. 힘들어요. 생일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많이 응원 좀 해주세요. 힘듭니다. 어쨌든 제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저는 이렇게 어정쩡한 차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좋아도 좀 이 정도 금액은 아깝다. 물론 얘보다 밑에 있는 E43 AMG가 약 4천만 원이 싸고 마력은 170마력이 적긴 하지만 차라리 어떻게 보면 걔를 사는 게 낫지 않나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걔가 훨씬 더 합리적이다. 물론 6기통이긴 한데 뭐 일반 뭐 엄청 쏘지 않으면, 물론 8기통만의 그 매력적인 배기음과 그 응답 속도, 약간 응답이 좀 더 부드러우면서 파워풀한 그 약간 미세해요. 근데 차를 잡긴 힘든데 <laughs> 약간 미세한 그 느낌이 좋긴 한데 그거를 4천만 원이나 더 주고 줄 만큼에 대한 매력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정쩡하게 이 차를 사는 것보다 그냥 좀 데일리 카로 탈 수 있는 연비 좋은 녀석, 얘보다 더 연비 좋은 녀석, 실드 컷 필요 없이 그냥 연비 잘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막 2리터당 20km 나오는 막 디젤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사고 저렴하게 중고로 스포츠카나 아니면 박스터 옵션 좀 빼면 한 9천 선에서 맞출 수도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런 거 하나 사는 게 좀 더 진짜 운전의 재미를 찾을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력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돈 주고 사기엔 아까운 차가 이 차가 아닐까라고 감히 까봅니다. 사실 M5도 조만간 시승할 건데 아마 얘랑 비슷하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M5도 비슷하잖아요. 옷들이 좀 많고. 그래서 아쉬워요. 포지션. 그래서 벤츠도 얘를 그렇게 많이 팔려고 사실 생각이 아니라 그냥 그 소비자의 다양한 입맛을 위해서 출시를 한 거고, 얘보다 고성능이 있어요. 얘 플러스, 그러니까 AMG 263 플러스 모델은 얘보다 40마력인가 더 높아요. 근데 독일이나 그 유럽에서는 걔가 더 호평을 받으니까 걔는 아직 우리나라 출시가 안 되는데, 걔는 아마 들어오면 진짜 괴물일 것 같아요. 600마력이면 거의 진짜 그건 완전 슈퍼카죠. 어쨌든 우리 263에 대한 시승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또 궁금하신 거 이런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이 영상을 마무리하고 안녕. 말이 좀 작했는데 더워서 횡설수설을 해요. 오늘 생일인데 내가 지금 이러고 있어요. <laughs> 생일 선물도 못 받고 슬프네요. 너무 슬퍼요.